조희대 대법원은 칠만여 페이지에 달하는 이재명 후보 선거법 재판 종이 기록을 읽었는지 답해야 합니다. 올해 시월에 형사전자소송 시스템 도입으로 전자기록이 법적 효력이 비로소 발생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종이 기록이 유일한 합법적 문서입니다. 만약 대법관들이 전자기록을 근거로 판결했다면 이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대법원에 묻습니다. 재판관 열두 명에 배부해야 할 수십만여 페이지의 종이 기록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대법관들에게 불법 전자기록을 읽도록 지시했습니까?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사법부는 기본권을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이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취임 다짐입니다. 국민 참정권을 박탈하려 했던 초유의 대, 사법부의 대선 개입 의혹의 당사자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명심하고 결자 해지하십시오.